정말 색다른 경험이었고요. 오늘 진짜 아이랑 와가지고 정말 좋은 추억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습니다. 곧 있으면 500일인데 기념으로 참 촬영 잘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.
일단 토이북 보니까 색감도 너무 좋고 아기들이 딱 좋아할 수 있는 그런 구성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서 아기들이 하는데 되게 흥미 유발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기들 교육에도 좋을 것 같고 엄마들이 혹시 집에서만 아기들 놀 때 있으면 되게 심심하거든요. 아기들이랑 놀 때 지루하고 한데 토이북 같이 있으면 같이 놀기도 하고 그 놀면서 같이 교육도 생활 습관 교육도 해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네, 멀티 악기놀이가 저희 아이한테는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 음악을 좋아하다 보니까 근데 그게 또 쉽게 칠 수 있어서 잘 되어 있었습니다. 좋았습니다.
너무 많아가지고 목욕부터 해가지고 밥 먹는 연습, 치카치카 연습, 뭐 나윤이 좋아하는 뭐 사운드 북부터 팝업북을 그렇게 진짜 많이 좋아하더라고요.
더 좋은 제품으로 더 많은 아이들한테 좋은 기억과 많은 배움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블루래빗 화이팅! 토이북 기대됩니다.
블루래빗은 사랑입니다. <laughs> 믿고 쓰는 블루래빗 화이팅!